혹시 그런 날 없으세요? 모든 에너지가 완전히 방전된 것처럼 정말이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이요. 오늘은 바로 그 깊은 무기력, 무동기 상태의 정체가 뭔지 제대로 파헤쳐 보고요. 어떻게 하면 이 늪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 제가 아주 구체적인 방법을 싹 알려드릴게요. 아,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. 이 말 진짜 익숙하죠? 그런데 이게 단순한 투정이나 변명이 아니라 사실 우리 마음이 보내는 아주 중요한 신호입니다. 대부분 아, 그냥 좀 피곤한가 보다 하고 넘기기 쉬운데요. 오늘 이 내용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지실 거예요. 이 감정 뒤에는요, 생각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숨어 있거든요. 자, 그럼 먼저 이 감정의 정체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 볼까요? 우리가 흔히 나 왜 이렇게 게으르지 하고 자책하는 것과 오늘 다룰 무동기 상태는요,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. 이 둘 사이에 제가 명확하게 선을 그어드릴게요. 여기 슬라이드를 보시면 차이가 명확하게 보이죠? 게으름은요, 사실 해야 할 일이 뭔지는 알아요. 알지만 지금 당장의 편안함을 선택하는 것에 더 가깝습니다. 하지만 무동기는 이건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. 무언가를 해야겠다는 생각이나 그 행동의 의미 자체를 잃어버려서 행동하려는 마음, 그 동기 자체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상태죠. 이건 그냥 아, 나태하네 하고 넘길 게 아니라 번아웃이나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는 우리 마음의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해요. 아니, 그럼 대체 왜? 우리는 왜 이런 깊은 무기력에 빠지는 걸까요? 여기에는 아주 중요한 심리학적인 원인이 숨어 있습니다. 우리 내면에서 대체 무엇이 고갈된 건지 한번 제대로 들여다보죠. 이 현상을 설명하는 아주 중요한 이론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자기결정성 이론이라는 건데요. 이름만 들으면 막 어렵게 느껴지시죠? 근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. 아주 간단합니다. 우리 마음에 꼭 필요한 세 가지 영양소가 있다. 딱 이겁니다. 이 영양소가 부족해지면 우리는 무동기 상태에 빠지게 되는 거죠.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첫째, 자율성이라는 영양소. 이건 내가 원해서 하는 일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면 내 인생의 운전대를 내가 잡고 있지 못하다는 느낌, 즉 통제권을 잃어버리죠. 둘째, 유능감. 아무리 애를 써도 어차피 안 될 거야. 이런 좌절감은 결과에 대한 불신으로 이어집니다. 마지막으로 관계성. 세상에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라는 생각은 깊은 고립감과 무의미함으로 우리를 끌고 가죠. 이 세 가지 영양소가 오랫동안 쭉 부족해지면 우리 뇌는 결국 어떻게 생각하겠어요? 아, 더 이상 애쓰는 건 의미가 없다. 이렇게 스위치를 탁 내려버리는 겁니다. 자, 원인을 알았으니까 이제 해결책으로 가야죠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억지로 막 힘내자, 아자 하고 스스로를 채찍질하는 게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. 방전된 내면의 배터리를 다시 충전하는 아주 명확하고 구체적인 단계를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회복 전략은 아주 간단합니다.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그 부족한 심리적 영양소들 있죠? 그걸 하나씩 차근차근 다시 채워주기만 하면 돼요.
바로 이 세 단계, 자율성, 유능감, 그리고 관계성 회복이 핵심입니다. 자, 그럼 하나씩 어떻게 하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? 첫 번째 단계는 자율성 회복입니다. 여기서 거창한 계획은 잠시 접어두세요. 절대 필요 없습니다. 핵심은 뭐다? 아주 작은 선택을 내가 직접 하는 겁니다. 오늘 점심으로 뭘 먹을지, 지금 딱 오 분만 쉴지, 이런 지극히 사소한 것부터 직접 결정하는 거예요. 이런 작은 결정들이 모이고 모여서 아, 내 삶의 통제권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고 있구나 하는 감각을 되찾아주는 정말 강력한 첫걸음이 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유능감 다시 쌓기예요. 이건 말이죠. 어? 나도 하니까 되네? 이 감각을 우리 뇌한테 다시 가르쳐주는 과정이에요. 포인트는 절대 실패할 수가 없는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. 예를 들면 책상 위에 굴러다니는 펜 하나 딱 제자리에 두는 거. 이거 실패할 수 있나요? 없죠. 바로 이 작은 성공 경험이 내 행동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구나 하는 믿음을 다시 심어주는 아주 효과적인 훈련이 됩니다. 자, 마지막 세 번째는 관계성 회복입니다. 여기서 핵심은요, 나를 막 평가하고 조언하고 비판하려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아무 말 없이 내 편이 되어줄 사람과 연결되는 거예요. 믿을 수 있는 친구나 가족한테 나 요즘 좀 힘들어, 딱 이 한마디 털어놓는 것만으로도 정말 충분합니다. 아, 나 혼자가 아니구나. 이 느낌이야말로 우리 존재의 의미와 가치를 다시금 일깨워주는 따뜻한 힘이 될 겁니다. 자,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이 모든 회복 과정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가 마음속에 딱 붙잡고 가야 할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생각, 딱 하나만 알려드릴게요. 이 문장 정말 마음속에 꼭 새겨주셨으면 좋겠어요. 지금 아무것도 하기 싫은 건요, 여러분의 의지가 약해서가 절대 절대 아닙니다. 그저 우리 마음에 꼭 필요한 심리적인 영양분이 잠시 바닥난 상태일 뿐이에요. 그러니까 제발 스스로를 탓하지 마세요. 지금은 그냥 영양분을 다시 채워줘야 할 시간일 뿐입니다. 자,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. 이 질문에 한번 답해보세요. 오늘, 지금 당장 다른 누구도 아닌 온전히 나를 위해서 내릴 수 있는 가장 작고 사소한 선택은 과연 무엇일까요? 거창할 필요 전혀 없어요. 그 작은 결정 하나가 이 모든 것을 바꾸는 가장 위대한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.